가지 잡고 도랑치고, 가지 잡고 도랑치고라는 게 있어요? 아, 뭐 간단하게 첫판 아, 치킨 먹으면 되는 건가? 어, 어, 아, 가보겠습니다. 치킨 뭐 어렵지 않지요? 뭐 치킨이 삼십이라고? 집중! 장난질 하지마. 집중! 아, 아, 이거 위험했다, 위험했다, 이거 위험했다. 잠깐만, 그냥 만만한 애나 팹시다. 포토 소리 나거든? 어디 갔어, 포토? 포토 소리 방금 났는데?
이렇게 신중한 표사장 처음 봐 키읔.
<laughs> 잠깐만, 여러분들 지금 나 너무 빡겜해? 아, 죄송합니다. 방송이고 나발이고 지금 <laughs> 너무 지금 진지하게 하고 있네. 아니, 나 방송하고 있었지 참. 아, 나 방송인 줄, 예, 생각 못했네. 아, 참나 방송하고 있었지. 아, 하, 하. 잠깐만, 지금 시간이 어떻게 흘러왔는지 모르겠는데 갑자기 열대 명 됐거든? 그래서 예, 그렇다고요. <laughs> 자기장 지금 너무 좋은 편이고 하던 대로 하면 된다. 하던 대로 하면 돼. 어, 괜히 아, 나 하던 대로 운전하면 안 돼. 어, 운전은 하던 대로 하면 돼. 어, 체리콩님 어서오세요. 이걸 나는 왜 얘를 이렇게 미친듯이 또 쫓아가는 걸까? 하, 이렇게 얘한테 기름 태워도 되는 걸까? 세대 마사지 야무지게 했거든요? 피 감았겠다. 감았네. 어, 니가 어그야? 어그 아까 킬로그 많이 떴잖아. 근데 미안한데 포토는 봐줄 수가 없다. 포토는 봐줄 수가 없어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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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빼고 여덟 명? 하던 대로 해, 하던 대로 해. 어, 하던 대로 이렇게 하면 돼. 넌 나한테 악감정이 좀 있을 것이요? 얘 폰이 좀 뺏고 싶은데 근데? 기름이 슬슬 모자라거든요?
아, 두 대인데. 아, 거기서 나 쳐다보면 안 된다. 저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 산악이 맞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잠깐만, 차 뺏어야 된다. <clears throat> 이건 이제 얘한테 들이대서 차 뺏어야 돼요. 어, 이젠 차 뺏어야 돼. 저기로 옮겼네? 차만 뺏어가면 되는 거 아니야 근데? 어, 차만 뺏어서 가면 되는 거였어. 아, 잠깐! 아, 이런 타이밍이! 아니, 이거는 이건 아닌 것 같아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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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사고야. 네가 아니고 저기 제발 아니. 아,
샤인머스켓님께서 치킨 십만 원, 쭌손이 돈의 노예가 되제 말자님 웬탈린 스토리님께서 삼십만 원, 어? 로즈마리님 만원.
총 치킨시 삼십육만이야? 잠깐만, 괜히 세알렸다. <laughs> 더 떠냐고요? 아, 전반보다 낫다. 전반보다 훨씬 마음이 조금 그래도 숨은 쉬어져. 전반보다 나.
이번 판은 묵읍시다 치킨이유.
아, 이게 제가 존버하면 더 떨려서 못하겠거든요. 근데 차라리 싸돌아다니다가 교전을 하면 좀 긴장감이 준단 말이야. 충분히 파밍할 거 다 하고 옆으로 갑시다. 어, 싸우러 가자. 패션에 큰 도움이 됩니다. 집안에 있는 애들은 싸우기 싫은데. 집안에 있네. 아, 싸우지 맙시다. 집안에 있는 거 싸우기 싫어요. 아, 건드리지 마세요. 아, 건드리지 마세요. 나는 한번 해볼까? 나왔잖아. 나와서 한번 해볼까? 뭐야 이거? 아, 여기 차 세우면 안 된다. 야, 이거 차가 막 만신창이가 됐다. 야, 까불지 마이, 까불지 마이. 대 테이고 포니 시대. 제가 남들보다 많이 포니를 타서 포니를 많이 소진시키고 포니들을 없애버리는 그런 방법을 취하는 것도 난 나쁘지 않을 것 같네? 포니가 없나 본데? 저 빼고 이제 삼십팔 명 남았는데요. 뭐가 자꾸 당첨이 돼요? 아유 진짜. 아유. 떡국 좋아하세요? 즐거운 설날. 떡국들은 다들 드셨죠? 복을 많이 받으려면 일일 오 떡국 정도는 해야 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하, 미리미리 하는 습관 합시다.
인상이 순해지셨네요.
그럼 진라면 순한 맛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언제 다이어트 하세요? 하, 저의 올해 목표는 삼 킬로그램 증가입니다. 언제나 유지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는 돈가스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진순이 에바라니요. 라면은 자고로 라면은 자고로 안성탕면이죠. 내 입에 안성맞춤 안성탕면. 저기 다른 포니를 찾아냈습니다. 이 포니를 꼭 쟁취해야 할 것 같아요. 이게 죽지 않는다고요? 두 대를 맞고도 안 죽는다니 너는 불사신이냐? 아, 무서워. 차 좀 주세요. 기름이요. 어, 뒤집으면 안 돼. 어떻게? 그냥 갔어? 아, 큰일 났다. 이판 갑자기 흐름이 좀 이상하게 흘러가네요. 아, 어디 뭐 굴러다니는 차라도 하나 타야 되는데. 와, 이 동네 겁나 무섭다, 그죠? 근데 이 동네 붙을 수만 있다면? 아, 이 동네 사람이 있을 텐데 무조건. 그런데 이 뒤에서 뭐 걸어오지 않으면 된다. 일단. 왔다 왔다, 발소리. 미친, 진짜 왔어. 일로 올 거거든 무조건. 어, 위험했다. 이거 첫발 삐 끝나가지고. 자기장 어디야? 아, 자기장 망했다. 하, 자기장을 세상에서 제일 멀리 줬네요. 아예 반대편, 지구 반대편으로 줬거든? 거기 있다. 일단 차는 구하긴 했는데 이거 그냥 존버해야 되나? 들어가서 중간 박아가지고 학교라고? 여기로 들어가서. 개무섭다, 개무섭다. 학교 등교가 이렇게 무서운 일이라니. 어? 저 동네 사람? 이동합시다. 여기 이제 더할 나위 없이 그 최고의 장소 아니야? 여기 박아 싸워야지 이제 뭐. 저기 총소리 났는데? 아, 개무섭다. 아! 저기 있다. 야, 머리 안 돼. 다행이다, 잡았다. 서클 나쁘지 않다. 여긴 서클인가? 이 나무까지가 딱 in circle이라서 나무 모으면 될 것 같은데? 이제 저 온다. 얘 무조건 잡아야 돼요.
아, 잘못 던졌어. 오, 다행이다. 앞으로 좀만 당겨야 돼요 이거. 우지? 나도 이각 지우고. 두 명? 어? 기절 기절! 라스트 라스트! 어? 아, 잠깐만, 더 가지 말까? 무서운데? 기절 맞지? 여러분. 그래! 그래! <laughs> 손 안 대고 손 안 대고 코 풀었다. 나이스. 제대. 에이! 에이! 후아! 스케! 세게 세게. 어!
에이.
에이. 에이. 어흥. 아하!
미션 성공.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되게 긴장이 많이 됐는데, 아, 그래도 다행히 두 번째 판에 치킨 먹을 수 있었네요. 너무 빡세다. 어, 너무 빡세다.
미션 성공.
아. 감사합니다. <laughs> 어찌됐든 이공이이 그 호랑이, 검은 호랑이 해 임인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떡국도 많이 드세요. <laughs>
구독 안 누르고 뭐 해요? 거기 당신 말이에요. 좋아요도 조져볼까요? 따봉을 날려주면서 댓글 남겨주셨다고요. 알림 설정 했다고요. 아, 이미 구독자시군요. 룰루랄라 룰루랄라.